일 번 테이블 팔 등으로 올라가신 김랜님과 일 등이신 신뚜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음, 좀 기다려봅시다. 조금 신뚜님이 오시면 되는데 신뚜님이 아직 안 오셨네요. 네, 신뚜님 오셨네요. 네, 팔 번 팔 강 일 번 테이블 김랜님 대 신뚜님, 신뚜님 대 김랜님 경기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할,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하면 안 돼. 아, 나는 주최자지, 아차. 이러면 안 돼. 아, 근데 신뚜님, 신뚜님 덱이 되게 특이해가지고, 오늘 되게 예능 같지만 예능 같지 않은 덱. 그러니까 one turn, 그, 에프티케이, 에프티케이 형식의 덱을 보여주고 계시, 계시죠, 신뚜님이? 여러분, 그러니까, 자신의 덱이 티어 덱이 아니라고, 막, 너무 슬퍼하지 마요. 어차피, 어, 할 수 있는 방법, 게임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많습니다, <laughs> 여러분. 여기서, 도스키퍼, 중지. 지명자는 우라라 있으려나요? 어, 가리, 지 알, 아, 지 에이 알 이 에스 에이치 엠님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요 관전자는 좀, 어, 대회 관전, 대회 관전, 다음부터 이제 대회 그거를 비밀번호 안 알려야 되나? 대회 관전을 방송으로 좀 해주시지, 해주시면 좋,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회 관전은 대, 어, 방, 방송으로 부탁드립니다. 벨러. 우라라까지 빠졌는데 벨러까지 맞는 건 조금 아프죠? 어, 말명자? 어, 이건 좀 셌어요. 이건 말명자까지 나오는 건 이제 내가 무조건 드로우를 보겠다라는 거죠? 아, 혹시나 팔로우 안 하고 보시는 분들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팔 강 진행 중이라고 써놔야겠다. 여기서 도트키퍼까지 나오시고요.
네, 일단은 그 하트소울까지 나오면서 이제 패 두 장까지 이제 뽑아냈네요. 여기서 알파? 메인 알파인 거죠, 이건? 음. 일단은 링크리보. 아예 후공덱인 거죠, 이 신뚜님 같은 거나. 우리가, 우리가 아까 박, 보긴 봤지만. 오, 가메실. 폭신폭신 가메실까지 나오네요. 우라라. 음. 여기서 오로치트론. 이제 아마 아까 전에 어떻게 킬을 냈더라? 나 킬 내는 방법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딩, 이 형식, 이 상황이면 딩기 나오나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용영신 썼지, 아까. 우라라 빠졌으니까 패트랩 거의 없다고 생각하고 지금 용영신 나오는 걸 겁니다. 맞아, 맞아. 이거, 누메론. 얘 구천이었거든요? 효과 쓰면? <laughs> 구천이죠, 지금. <laughs> 와, 바로 항복 김래님. 너의 대가리를 깨부셔주겠어! 죽어라! 핫하! 이 느낌이죠. 음.
아하. 좀 고민 좀 많이 되실 거예요, 김래님. 이게 선 잡아야지 후 잡아야지 감이 안 오거든, 진짜. 진짜, 아, 진짜 머리, 대가리 깨버리, 깨부신, 난 너희들의 대, 대가리를 깨부시겠다라는 느낌이죠? 음. 애매하다, 지금 상황이. 아, 배고파. 갑자기 밖에서, 그, 감자, 감자 먹, 감자 냄새나. 아, 개빡치네, 갑자기. 배고프다. 아, 씨발, 나는 왜 밥도 안 먹고 이걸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네. 사실, 사실 밥도 안 먹고 할 만한, 할 만큼 집, 아! <laughs> 야발로마! 날로 먹지 마, 이렇게! 이게 그렇게 날로 먹는 거 아니야! 야! 진짜 너 너무하잖아, 이거! 예. 뭐, 이기면 되는 거죠? 이기면 되는 거지, 뭐. 이거 일적 있나요? 패 일적 있나요? 일적 있으면 좀 진짜 개꿀잼이거든요? 일적이야! 아, 이건, 이건 일적이지. <laughs> 날먹 컷! 근데 이거 지명자 안 쓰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하네요. 전 개인적으로. 상대편에 패트랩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명자 쓰면서 하는 거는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쵸? 제가 말씀드렸죠. 패트랩이 있을 것 같다고.
아, 제가 굳이 그냥 패에서 그냥 좀 잉여 카드를 버리고 일적을 쓴 다음에 지명자로는 패트를 맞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저는 좀 그, 그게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최대한 이득을 보려고 이렇게 했던 거죠. 사실은. 아, 여기서 역증지. 하긴 증지, 증지 들고 있으면은 뭐 이럴 수 있지. 자기가 자기 증지 안 막히는 게 더 좋으니까. 미격 비프 치네. 어, 증지 우라를 안 던졌어요? 우라를 안 던져도 나는 죽일 수 있다라는 마인드는 아니었나요? 그냥 카구야 있으니까 그냥 그렇, 그렇게 거였나요? 아, 근데 진짜 날먹이 정석이다. 왜 날먹 저렇게 날먹을 진짜 날먹 정석이다. 음. 일단은 딜만 세게 주겠다 라는 느낌이죠. 음. 음. 여기서 카구야랑 여기 더 나오는 건 없을 것 같아요. 아, 음. 일단은 김래님도 요거 치우기가 조금 까다롭긴 할 거예요. 물론 이제 묘지로 보내면서 이렇게 하면 되긴 하겠지만, 되게 만약에 되게 한 장 있는 카드가 잡혀, 잡혀서 진격을 못한다. 그러면 진짜 억울하긴 하겠죠. 그래서 카구야 가져갈 겁니다. 정신조작으로. 이거 카구야 가져가면은 게임 터질 수도 있어요. 음. 어? 카구야 안 가지고 빅풋을 가져간다고요? 뭐, 뭐지? 왜 빅풋을 가져가지?
음. 아, 되게 어차피 코도 많다. 묻어도 상관없다. 이런 거 같죠? 그냥 패로 올리겠다. 그, 그, 그쪽이 낫죠. 그러니까 저는 전 차라리 그냥 카구야 가져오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좀 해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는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러니까 배틀을 안 했었고, 배틀을 할 상황이 없었고, 어차피 이거 정신조력을 가져가니까 배틀은 할 이유가 없지. 그냥 카구야를 카구 그 그냥 히트소 히트소울이던가 아니면 엑세스코토커나 뭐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엑세스코토커나 원래 상황이 좀 음. 음. 히트소울이 아니고 그냥 트랜스코토커 나오는 거 보면은 그냥 킬까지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어우, 쉣. 잠깐만, 이 패로 넣는 거는 코드토커 이쪽에. 아, 그렇네, 그렇네. 아, 맞네, 맞네. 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일 대일 맞추셨는데, 이제 신뜨님은 후공 잡을 거거든요. 후공 잡고 머가리 깔 거거든요. 이걸 어떻게 김진님 쪽에서 처리를 하냐가 가장 중요해요. 왜냐면 요즘 이런 원캐가 없거든. 그래서 사이드에 원킬용, 원킬용, 그, 원킬용 카드를 잘 안 넣었을 거란 말이야. 예를 들면은 뭐, 그, 함정이라던가 이런 거 잘 안 났을 거예요. 아마 칭, 너, 있어봤자 칭명 정도 제가 지금까지 본 거는 그러고 있는데, 그냥 김진님 원킬을 막을 수 있냐 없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는 그 운영형 토크 같은 경우는 전개가 첫 턴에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전개를 해서 무언가를 막는다라는 생각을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근데 진짜 너무 신박하다. 누메론 진짜 진짜 그 처음 나왔던 그 누메론으로 구천 공격에 구천 만들어서 머가리 깨는 지피라니 진짜. 아, 대박이다.
와, 나 생각, <laughs> 생각지도 못했네, 진짜. 와. 어우, 벌써 끝난 테이블도 있네. 신뚜님이 이제 후공으로 가져왔죠. 똑같이. 서랍 있는 거 보니까 되게 마함은 없나 보네요. 마법, 마, 그 마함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네요. 우라라. 우라라 빠졌고요. 여기서 카구야까지. 이 번 방은 벌써 끝났고, 근데 추가로 뭐 전개 나오는 건 없었나봐요. 신뚜님도. 아마 김램님도 지금 전개가 안 나온 거 보면 비슷비슷한 것 같죠. 근데 이게 문제는 묘제 서랍이 있기 때문에
Give me reasons to doubt,
이쪽에서는 이제 원드로 더 많을 거란 말이죠. 덱을 그냥 패를 갈 거란 말이죠.
flame out, get to me.
그것도 조금 그 골치 아플 거예요.
Sticks and you stones,
김래님은 만약에 자기 지금도 전개가 안 나오는 상황이라면 이건 좀 많이 골치가 아픈 상황입니다.
you won't get to me. And there is no barricade.
다음 턴엔 거의 확정적으로 죽는다고 봐야 되거든요. 이번, 그러니까 이, 이 다음 턴이 아니죠. 이, 아, 다음 턴이 아니에요. 여튼 이번에 넘어가는 턴은 그 신뚜님한테 넘어가는 턴은 거의 확정적으로 내가 죽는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어, 그 못 막으면 죽, 죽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많이 머리가 아플 거예요. 만약 이번 전개가 안 된다면. 근데 전개를 못 한다면 일단 패트랩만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근데 패트랩 한두 장으로는 진짜 좀 막기 어려운 덱이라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하거든요. 요 신뚜님 덱은 좀 애매한, 애매한 상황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음. 그냥 봅시다. 좀 많이 애매한 상황이 나올 것 같죠?
Push me down to the ground. What goes around comes around. You won't put the flame out. You can't get to me. Say what you wanna say.
카구야가 나온 거 보면은 지금 신투님 자체도 그렇게 막 움직일 수 있는 카드가 얼마 없는 것 같아요.
Take it all away. But I'm here to stay. No, you can't get to me. And there is no barricade that I can tear away.
음.
Shoot me down, but fire away, away.
좀 봅시다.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음.
I'm a heavyweight.
그래서 서라이브까지. 과연 신투님 뭘 가져오실지가 너무 궁금하긴 한데 개인적으로. 아, 뭘 더 나오시려고 하는지가. 세트가 무서워서, 우리가 패가 이렇게 많으면 솔직히 말해서 세트 무서워할 필요가 없거든요. 아마도 그냥 후공용 카드가 다 잡혀가지고 지금 할 게 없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조금 하게 돼요. 되게 링크애플 한 장일 거거든요. 이거 링크애플 막을 거면 그 카구야가 <laughs> 니가 넘버원이다. 니가 카카로트다. 오마이가 넘버원이다. 야, 미친 진짜 저. 야, 미즈키라고? 미즈키라고? 나 뒤져도 원턴은 안 나겠다라는 진짜 진짜 굳은 심정이 지금 여기 느껴지는데? 나는 절대 원턴 날 수 없다.
The world has been broke down. The world is just announced.
나는 절대 원턴 날 수 없다. 너는 나를 죽일 수 없다. 나를 밟고 지나갈 수 없다. 이 느낌 거의 그 레벨인데?
For you,
예, 네, 맞아요. 원턴 안 당하면 뭐든지 하니까 그런 거.
awakening is
<laughs> 어이가 없네.
I could show you.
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뭐 에프티케이 이런 덱들 상대하려고 쓰는 것 같은데, 와, 지금 오랜만에 보니까, 쟤 보니까 너무, 너무 웃긴데? 소생. 미치키. 아니, 아니겠죠. 미치키 안 살리겠죠. 네, 마이크로.
여기서 트랜스코드 특허까지. 트랜스코드는 두 개 쓸 거예요. 그래서 덱에서 묻을 겁니다. 덱에서 묻을 수 있죠? 묻어도 되죠, 실제로. 아, 근데 두 번. 두 번은 없지. 무조건 한 번밖에 없지. 네, 김연님 바로 썰에. 더 이상은 게임이 안 된다 라고 판단하셨습니다. 와. 와. 와, 어이가 없겠다. 몇 번 테이블 남은 거지? 그럼 삼 번 테이블 남았나? 사 번 테이블 남았나? 아, 삼 번 테이블 남았네. 어, 일 번. 포영. <laughs> 네, 십이 수. 드란샤까지 나오네요. 지금 일 번 테이블, 삼 번 테이블 보고 있거든요. 네, 나머지 테이블은 지금 끝났어요. 이 번 테이블, 이 번 테이블 같은 경우도 끝났습니다.
The world has been broke down. The world is just announced. The final time is now. The final time to go. But I will
네, 여기서 웬디까지. 당연하지만 샤도우피 가져오고 샤도우피 바로 안 쓰죠. 네, 드란시아가, 드란시아 자, 자기 손 찍으면은 샤도우피 피할 수 있습니다. 샤도우피 자기 손 찍겠죠? 여기서 막 일적 같은 거 날라오면 되게 웃기긴 하겠다. 그러면 게임 터지는 거 아니에요? 체인 일, 이. 그러니까 패 모으는 것까지 기다린 거죠. 네, 저는 세트. 네, 좋은 플레이입니다. 여기서 이제 어, 근데 탐욕. 어, 이거는 좀 난감하죠? 개인적으로. 탐욕을 왜 써? 탐욕을 왜 써? 이거 꽂고 찌르면 개빡치거든요? 진짜 개빡치거든요? 아, 이거 게임이 터진 듯한 느낌이 들죠? 비트, 포영. 와, 비트 포영까지? 하지, 와. <laughs> 응, 너 못 이겨. 너 못 이겨. 와, 김래님 진짜 아쉽다, 근데 아까 전에. 와, 끝났죠, 천기는. 더 이상 이건 볼 거 없습니다. 천기 나오는 시점에서 네, 게임 끝났죠. 찍고 삼천삼백 게임 끝났습니다. 네, 몇 시간 해드립니다.
음. 처음부터 천점에는 나쁜 상황은 아니죠? 괜찮은 상황입니다. 어우, 버리는 것도 랜디? 어, 이건 진, 그냥 나쁜 상황 뭐 이런 레벨이 아니고 진짜 좋은 상황이죠. 코사. 스탠바이에 코사를 일부러 쓰신 것 같은데, 나는 그냥 이거 보고 쓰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그냥, 어, 그냥 제외하겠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섀도로크 보고 쓰는 게 낫지 않았을까. 섀도로크를 코사로 찍을 수 있으니까. 네, 그걸 좀 생각했는데 좀 아쉽네요, 개인적으로. 물론 이제 상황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퍼니시먼트를 찍는 게 더 유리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음. 거의 확정적으로 퍼니시먼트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어, 그냥 좀 그 상황을 많이 타죠. 코스코토코까지. 네. 어, 뭐야, 아, 코사 써가지고 라이프가 없구나. 음, 일 대일. 어, 게임 되게 빠르네요. 근데 여기, 이, 이, 그 이 방이 아직 안 끝났거든? <laughs> 내가, 내가 지금까지도, 아, 이거 저, 그, 지금, 중계하는 이 시점에서도 안 끝났거든요. 차원장벽. 아, 이러면 이제, 킹 받는 거지. 십이수 입장에서는 개킹 받죠. 아니, 미친. 어, 나도 차원장벽 쓰고 쓸 줄 아는데. 초융합? 증지? 아, 초융합 쓸만해요. 초융합 쓸만한데 요즘에 초융합 잘 안 쓰거든요. 아, 근데 씨. <laughs> 와, 개킹 받겠다. 진짜 개킹 받겠다, 이거. 이거 나라도 킹 받는다, 진짜. 와, 와, 오. 무한기동? 아예 그냥 무한기동이 나와버리네? 네, 효과를 파괴하겠죠? 와. 몬스터 소환 세트 못하지. 절대 못하지, 저러면. 아, 이거 킹 받죠? 진짜 킹 받죠? 아니, 씨발. 내가 그 지랄을 해놨는데, 이걸? 섀도퓨. <laughs> 그래. 한번 썼으면, 나도 한번 써야지. 너만 쓸 순 없잖냐. 이거죠? 예, 그러면 이제 무한기동으로 뺏어가겠죠. 아, 얘로, 얘가 소환했을 때 뺏어간 거야? 아니죠? 한 턴에 한 번이지? <gasps> 와, 진짜 열받겠다, 김텔님. <laughs> 아, 이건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진짜, 빠-, 진짜 킹받지, 이건. 아, 토끼. 어, 근데 토끼. 토끼가 있어도 그냥, 이젠 찌르면 끝이죠? 네, 이젠 그냥 찌르면 끝이죠. 고생하셨습니다.
내가 성계열로 찌르면 끝입니다. <laughs> 망캐, 문밖에. <laughs> 똥캐. 아닐 거예요. 긴텔프리카님이 아닐걸? 내가 알기로는 다른 긴텔님이라고 있어. 어, 저거! 이거, 이거! 별로 안 좋아요. 저러다가, <laughs> 저러다가 운성 맞으면 어쩌려고. 아, 오늘은 게임하는 사람 못 이겨. 내가, 내가 좀 찔린다. 이거 얘로, 찌- 얘로 찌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일부러, 야, 일부러 저거, 이거, 이거, 이거 때리는 거 봐. 와, 와, 저 인성 봐, 인성. 아, 진짜. 아, 딜 절반? 아, 딜 절반 돼서? 아, 맞네, 맞네, 맞네. 해 말면.